안녕 친구들아, 내 이름은 토마스야. 안녕 친구들, 내 이름은 고니야.
안녕, 난 캉이야.
오늘 답탄 공룡 숨바꼭질 할 건데 누가 잡은지 알아? 바로바로 티라노 찾기.
우와.
안녕. 안녕. 야!
찾으러 갑니다. 공룡이.
어디 숨었지? 어디 숨었지? 여기 뭐
있는 것 같은데. 와, 곤이다. 안정환 잡아먹었다. 어디 숨었지? 어디 숨었지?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. 아, 안정환 잡아먹었다. 공룡이가 잡아먹었다. 어디 숨었지? 캉이는 어디 숨었지? 여기 뭐 신발이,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은데. 문 열어줘, 문 열어줘, 문 열어줘, 빨리. 와, 공룡이 나왔다. 공룡이 나왔다. 아, 다 잡았네. 끝.
와, 아까는 너무 쉽게 들켜버렸어. 이번에는 정말 찾기 어려운 곳에 숨자.
네.
숨자!
공룡이가 찾으러 간다. 어디 숨었지?
어디 숨었지? 어디 숨었을까? 여기 숨었나? 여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. 커튼이?
뭐가 볼록한데? 치워볼까? 이야, 공룡이다. 공룡이다. 어디 숨었지? 어디 숨었지? 어디 숨었지? 어디 숨었을까? 아니, 여기 숨었네. 공룡이다. 공룡이다. 다 찾았다.
티라노, 이렇게 대단한 공룡일 줄 몰랐어. 이번엔 마지막이야. 정말 찾을 수 없는 곳에 숨어버리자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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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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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
이야, 또 찾으러 가자. 공룡이가 어디 숨었지? 어디 숨었어?
어디 숨었을까? 아무 소리도 안 들리네. 어디 숨었지? 진짜 어디 숨었지? 어디 숨었지? 여기 숨었나? 여기 불을 켜보고. 어디 숨었을까? 어디 숨었지? 진짜 못 찾겠다. 없어, 여기도. 와, 정말 잘 숨었나봐. 안 보여. 예. 야, 진짜 어디 숨었어?
어디 숨었지? 이야. 저 엉덩이가 보여. 야, 여기 숨었다. 야! 와, 공룡이다. 공룡이다. 아이고, 머리. 아야. 어디 숨었지? 형아 어디 숨었지?
안성원 어디 숨었냐? 토마스! 어디 숨었어, 토마스? 토마스를 못 찾겠어. 토마스. 공룡이가 토마스를 못 찾아. 어딨지? 어디 숨었지? 어디 숨었지? 어디 숨었지? 야, 아! 저 밑에 뭔가. 안정환이잖아. 건, 자꾸 거기 똑같은 데 숨을래? 내 손이 어디 숨었지, 안정환? 문 열어줘. 여기 숨었나? 없어. 진짜 어디 숨었지? 어?
여기 호야다. 야!
뭐야, 잘하네.
어디 숨었지, 진짜? 어디 숨었어?
어디 숨었지? 어디 숨었지? 진짜 없어졌어. 진짜 없어. 진짜 없어. 없어. 토마스가 없어.
예. 여기 숨었나? 여기 있다! 토마스 잡았다!